고즈넉한 주말 낮 분위기의 카페들과 활기찬 밤 분위기의 술집들이 모두 모여있는 익선동. 가족, 친구, 연인끼리 누구와 언제 와도 참 좋은 동네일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런 익선동에 위치한 프렌치 가정식 레스토랑 올랄라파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랄라파리는 익선동 근방, 지하철역으로는 안국역과 종로 3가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보다 더 쉽게 찾아가시려면 종로 3가역 7번 출구로 나오셔서 4, 5분 정도 쭉 직진하시다 보면은 갤러리가 하나 보이는데, 그 갤러리가 있는 골목으로 들어가신 후에 끝에서 왼쪽으로 한 번만 꺾으시면은 올랄라파리를 찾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올랄라파리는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 6일 영업을 하는데요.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무일이라고 하고 오전 11시 반부터 저녁 9시까지 영업을 하며 평일에는 3시부터 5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다고 하니까 참고를 하셔야 할 듯 합니다. 내부에는 자리가 많지 않아서 예약제로 운영이 된다고 하니까 네이버나 인스타그램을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올랄라파리의 메뉴판은 하나의 작은 책처럼 되어 있는데요. 심플한 그림들과 함께 요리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 쓰여 있습니다. 프렌치 어니언부터 메밀가루로 만든 갈레트 종류들, beef bourguignon, 올리브 트러플 파스타, 그리고 디저트 크레페 종류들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차근차근 책 한 권 읽듯이 넘기며 메뉴를 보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주문해본 요리는 갈레트 올랄라 파리인데요. 비주얼이 정말 귀여우면서 예쁘죠? 프랑스 북서부 지역에서 즐기는 식사용 메밀 갈레트라고 합니다. 올랄라 파리에서는 봉평 메밀을 사용하여 만들었고 베이컨과 계란, 버섯, 에멘탈 치즈, 모짜렐라 치즈, 고다 치즈 등이 함께 들어가 있고 뭔가 딱 주말에 브런치 느낌으로 먹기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봉평 메밀의 구수하면서 쌉쌀한 맛, 치즈들의 짭조름하면서 풍겨오는 향기, 그리고 계란의 부드러움과 담백함까지 합쳐지니까 정말 맛있었는데 다양한 맛을 모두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요리였어요. 방문하고 며칠이 지나고 나서 편집을 하는데도 아직도 그 맛이 디테일하게 기억이 납니다. 간단하게 와인 안주로 먹기에도 아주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두 번째 요리는 올리브 머쉬룸 트러플 파스타인데요. 올리브 바질 페스토에 조리를 하였고 구워서 건조시킨 버섯이 듬뿍, 그리고 트러플 오일에서 나오는 진한 트러플 향기, 거기다 마지막으로 계란 노른자 디테일까지. 저는 토마토나 크림 파스타보다도 오일 파스타를 좀 더 선호를 하는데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참 다양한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게 신기했어요. 일단 트러플, 올리브와 바질 등의 이 진한 향기는 물론이고 갈아 나온 치즈에서 나오는 짭조름한 맛, 그리고 드라이 머쉬룸의 식감과 더불어서 계란 노른자의 꾸덕함까지 더해지니까 참 조화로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무겁지 않은 식사로 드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디저트도 안 먹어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누텔라베리 디저트 크레페를 주문을 해봤습니다. 밀가루와 쌀가루로 직접 반죽하여 크레페를 만드셨다고 하는데 딸기, 블랙베리, 블루베리 세 가지 종류의 베리들이 얹어져서 나오고 그 위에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올려져서 나옵니다. 크레페 안쪽에는 누텔라도 듬뿍 발려져서 나오는데 그동안 못했던 당 충전 다 하는 느낌이었어요. 누텔라는 진짜 참 악마의 음식이기는 해요. 정신 안 차리면은 계속 먹게 되니까요. 누텔라의 크리미하면서 달콤함, 베리들의 상큼함, 담백한 크레페와 부드러우면서 차가운 바닐라 아이스크림까지의 조화가 아주 좋았고 나른한 오후 시간대에 커피 한 잔이랑 먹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고즈넉한 동네 익선동에 위치한 프랑스 가정식 레스토랑 올랄라파리를 방문하고 왔는데요. 가게도 정말 예쁘고 주변도 정말 조용하고 분위기 있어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비교적 흔하지 않은 요리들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색달랐고 맛이 굉장히 다채로웠어요. 식사하시고 주변에는 돌담길을 따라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고 분위기 좋은 카페들, 와인바들도 많기 때문에 하루 종일 놀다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른 핫플레이스 맛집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정보통신과 함께하는 가장 솔직하고 가장 참신한 길라잡이 앱 핫플레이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최애 맛집을 직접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맛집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